지난 시간 우리는 우리 한국의 경쟁, 스트레스 이런 문제로 우리가 함께 걱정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스트레스라는 게 그렇게 나쁜 거냐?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실은요. 여러분, 스트레스가 원흉일 수도 있고 혹은 또 만병의 근원일 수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스트레스는 인생의 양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스트레스 없는 인생이라는 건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야구 시합을 갔습니다. 노히트, 노런, 노에러, 무슨 재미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때로는 우리 팀이 실수도 하고 아슬아슬하고, 여러분, 그래야지 야구 시합 관중이 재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스트레스 없는 인생은 이건 사는 맛도 아닙니다. 스트레스도 있고 적절히 대처를 해야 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스트레스 해소라는 말을 입에 달고 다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스트레스는 해소할 수 있는 성격도 아닙니다. 함께 사는 거예요. 마치 만성 통증이 내 친구처럼 스트레스를 잘 다스려야 됩니다. 이걸 마치 원수처럼 밀어내려고 그러면 여러분, 그 자체가 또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함께 사는 오랜 친구다. 여러분, 이런 생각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삶의 슬기고 맛입니다. 여러분, 아리조나의 선밸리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여기는 미국의 억만장자들이 모여서 사는 은퇴촌입니다. 이 시내에 사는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더 높다. 아주 충격적인 보고가 나왔습니다. 조사를 하러 갔습니다. 깜짝 놀랄 일 아닙니까? 도대체 이게 세계 지상낙원을 만들어 놓은 도시에 치매 발병률이 더 높다니. 여러분, 조사를 해보니까 세 가지가 없습니다. 하나는 스트레스가 없고, 변화가 없고, 걱정이 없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치매 발병률이 높은 이유라고 밝혀졌습니다. 여러분, 저도 사실은 그 도시에 견학을 하러 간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는 오십오 세 이하는 이사도 갈 수가 없습니다. 입주자격이 아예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길을 나서 보면은 온통 노인들입니다. 어그정 어그정 보기만 해도 저는 우울증이 딱 걸릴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그것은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살아갈 때는 여러분 아이들의 제잘거리는 소리가 얼마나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뭔가 모르게 한국의 밝은 장래 또 성장하는 미래가 보일 수도 있는 건데, 여러분, 거기는 아예 속도가, 자동차 속도도 십오 마일입니다. 걸어가는 것도 느린 거죠. 왜? 길 가는 노인들이 놀랄까 싶어서. 이렇게 완벽한 시설을 갖춰놨습니다. 정말 최신 의료기구의 최고의 의료진까지 완벽하게 갖춰놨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게 병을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산다는 거는 걱정도 있고 갈등도 있고, 여러분 그것을 헤쳐나가고 풀어나가는 게 바로 인생의 묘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변화도 있어야 됩니다. 정말 내일을 알 수 없는, 우리는 얼마 전에 큰 장마도 만나고 여름 한더위를 만나기도 하고 또 이제 가을이면 곧 또 시원한 바람이 불겠죠. 이런 사계절의 변화가 우리 뇌에는 신선한 회로를 만들어줘서 이게 바로 신선한 활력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문의 보도에 의하면은 이 아리조나 그 지상 낙원에 사는 사람들이 다시 유턴을 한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옛날 사는 마을로 돌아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스트레스 없는 세상 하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부딪히며 그렇게 뒹굴며 갈등하면서 고뇌하면서 그렇게 사는 게 바로 우리 생활입니다.